자, 여러분들 오늘은 대구 신축 아파트 중에 1군 브랜드 푸르지오 대단지 아파트를 3억 7천만 원에 살 수 있는 아파트 현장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대구 신축 아파트 84타입 중에는 마지막 3억대가 되겠습니다.
3억 7천에 살 수 있고요. 그것도 계약금 5%에 6개월 동안 잔금 유예가 되거든요. 정말 찬스입니다. 이거는 정말 찬스예요. 왜냐하면 지금 전세가 대비해서 얼마 높지 않거든요.
맞아요. 뻥뷰잖아요.
네.
영구조망 아닙니까 이게?
그렇죠. 연규조망이에요. 거기다가 지금 살짝 남서로 기울어져서 채광이 상당히 좋아요.
네. 아, 이 view 진짜 좋은데요? 진짜 전원주택 느낌이 나요.
그렇죠. 그죠.
층수마다 가격이 다르겠지만 3억 7,800부터 하실 수 있다.
주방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와, 꺾여서 들어있다.
맞죠? 주방 정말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중앙 공간이 너무 크게 잘 돼 있고 좁질 않아요.
와, 와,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잘 만들었어요.
이건 인테리어 한 것 같은 느낌인데.
네.
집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는 대구의 마지막 3억대 신축 아파트 용계역 푸르지오 아츠베르 할인 분양 현장에 왔는데요.
네.
바로 옆에는 반야월에서 지금 몇 년 차시죠?
지금 17년 차입니다.
17년
<laughs>
네네네.
차 베테랑 공인중개사분
네네.
맞아요.
모셨거든요.
네네.
예전에 저희가 용계 푸르지오 사전점검도 같이 촬영을 했었고 저희 영상으로 입주민분들이 많이 보고 입주를 하셨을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네.
그런데 지금 아직까지 미분양이 좀 남아있고 할인 혜택을 좀 설명해 드리려고 왔는데, 이 주변이 좋은 게 금호강 라인에 산책로
네네네. 네.
맞아요.
조성이 정말 잘 돼 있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아까 저쪽에서 차 타고 오는데 자전거 타면서 운동하시는 입주민분들이 많더라고요.
네네.
803도 가깝고요.
네네.
오늘 최저가 3억 7천대에 보여드리거든요. 제가 오늘 조금 일찍 와서 주변을 한번 둘러봤어요.
네.
자연 환경도 되게 좋고 상당히 조용하고요.
네.
1단지, 2단지 1313세대고요. 여기가 1단지, 저기가 2단지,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딱
1단지, 2단지.
음,
있어요.
네.
근데 단지 내에 들어오니까 너무 조용하고 쾌적해요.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은 저쪽에
고속도로.
네.
이제 네, 고속도로예요. 근데 지금 장벽이 이렇게 유리막이 다 돼 있어서 상당히 조용해요.
네.
여기 한번 돌아보면서 느낀 거지만 여기는 꼭 타운하우스 같이 <laughs> 두 단지만 돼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상당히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네. 아까 이쪽에 보니까 유모차 끌고 다니는 젊은 어머님들도 좀 있으시더라고요.
그죠?
소장님, 여기가 아직까지는 이 주변의 상권이 발달하질 않았는데 좀만 더 가면 롯데마트, 코스트코, 율하공원 이런 것들이 잘 돼 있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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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여기 가장 큰 입지 특징은 어떤 겁니까?
브랜드다. 예, 예.
여기 네.
일군 업체인 대우프로제의 브랜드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대단지다.
대단지.
지금 1313세대거든요.
네.
그리고 역세권이다. 용계역까지 지금 도보로 저희가 직접 걸어봤는데 8분 하면 저희가 느린 걸음으로 가도 8분 하면 가요.
네.
그래서 이 세 가지 요건은 정말 중요하잖아요. 전원주택 왔는 기분이다. 이게 왜냐하면 주변이 지금 금호강변이나 위에 804나 이쪽으로 잘 돼 있는데, 두 번째는 안에 들어가서 조경이 정말 찐 조경이에요.
맞아요. 가볼까요? 네.
도심 속에 자연을 갖다 놓은 것처럼.
단지에는 차가 전혀 없거든요. 택배기사님들은 지상 출입 금지라고 돼 있잖아요.
네네.
무조건 지하로 다 들어가야 되고 지상에는 차가 전혀 못 다니게 돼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바로 앞에 새싹 정류장이 있어가지고 네.
네. 새싹 정류장 아시죠?
네.
안에 에어컨하고 TV하고 다 있습니다. 네.
근데 새싹 정류장 <laughs> 정말 이쁘다.
이쁘다.
네네.
간판이 너무 이쁘게 돼
네네.
와, 푸르지오
있어요.
맞죠?
이렇게 안에 내부 시설이 너무 잘 돼 있으니까 부모님 입장에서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네.
안심 반야월 일대 신축은 파라곤도 있고 호반써밋도 있긴 하지만 역세권 아니거든요.
네네. 네네. 네, 맞아요.
여기가 용계역 역세권이라서 찾는 분들이 있고요.
네. 네네.
대단지 조경이 정말 잘 돼 있죠. 동대구 IC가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광역 이동해서 일자리 수요도 분명히 있고요. 그 다음에 율하 첨단 산업단지도 지금 조성 중이잖아요.
지금 여기 바로 조금만 한 5분 거리 뭐 가면 지금 펜스를 쳐놓고 우리가 말하는 굴뚝 없는 공장, 그 IT 업종의 공장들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 직원들이 직접 그냥 가까이에서 우리가 말하는 직주 건접 아파트가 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앞으로.
그리고 이 주변에 뭐 혁신도시 공기업도 있고요.
예, 예. 아, 네네.
그 다음에 대구공항 이전이 진행되면 여기는 수혜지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여긴 타운하우스처럼 조용하긴 한데 아직까지는 전투기, 비행기 소리가 들리거든요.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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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용계 삼거리 일대. 군공항이 이전되면 여긴 완전히 수혜지가 아닙니까? 미래 가치가 지금보다는 높아요, 확실히.
네, 지금 저희가 이제 비행기 소리도 많이 나고 그리고 고도제한에 걸려서 동구가 발전을 정말 못하고 있잖아요.
네.
지금 바로 연접한 수성구만 해도 저희랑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는데도 불구하고 여기가 가치가 너무나 하락되는 상태인데 아마 공항이 나가고 나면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을 곳이 이쪽 동네인데, 근데 공항에서 나오다 보면 이 그 범위가 가장 넓은 데가 반야월이에요.
네.
근데 여기가 용계역 초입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수의 입을 입구라고 보시면 돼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가 4차 순환도로가 이번에 또 연결이 됐기 때문에 교통이 되게 좋거든요.
네.
예전처럼 막 외곽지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사실.
동구가 예전보다 발전을 상당히 많이 했죠. 그게 왜 그러냐면은 공항 이전에 대한 호재를 미리 반영한 거거든요.
네.
그리고 공항 이전에 대한 사실들은 이제 기정사실로 다들 받아들이시고요. 그러니까 공항 이전이 되면 상당히 많은 것들이 풀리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고도 제한이죠. 고도 제한이 풀리면은 실질적으로 용적률 자체가 올라가고 인구 밀집도가 상당히 더 많아지는 건 사실이잖아요.
여기 조경을 보시면 진경산수, 산수원입니다.
네, 네. 네.
와, 진짜 좋네.
<laughs>
이쪽이 지금 석가산에 물이 틀어져 나오는데요. 중앙에 석교가 있고 양옆에 물이 이렇게 흐르는 거예요. 우리가 이때까지 많은 현장을 가봤지만 푸르지오 조경만큼 좋은 데가 잘 없어요. 지금 보면 완전히 산수원입니다.
완전 좋은데요?
네.
이 다리를 건너가는 이런 느낌은 정말 좋아요.
와.
징거미도 사네.
오, 그러네.
<laughs>
벌써부터 저렇게 곤충이 생태계를 또
아.
네.
형성하고 있고요. 지금 이 모습을 보면 아이들 키우기 너무 좋은 자연환경 조경이 있고요. 저기 펜스 보이시죠? 동대구 IC 출입구입니다.
네.
차들이 시작하고 멈추는 구간이라서 고속도로 소음도 많이 없는데 이게 어찌 보면 광역이동이 큰 장점이 된다. 교통 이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단지 내에 들어오니까 이 물소리밖에 안 나요.
네. 네.
물소리밖에 안 나고 지금 매미 소리가 이제 간간히 들리는 그렇고요.
네. 와.
확실히 푸르지오 조경이라서 그런지 조경이 뽀대가 나고 짜임새가 확실해요.
이 조경뿐만 아니라요. 바로 앞에 보이는 저 팔공산 view 보세요. 산이랑도 근접해 있고 금호강도 가까이 있고 단지에 이렇게 석가산 조경이 너무 잘 돼 있으니까 명품 아파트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첫 촬영 때 저희가 대우 푸르지오 여기 직접 시공하신 분들하고 우리가 봤거든요.
아, 맞아요. 네.
조경팀도 만나봤었고 하는데 정말 여기는 심혈을 기울여서 했다는 게 지금 여기 석가탑이나 조경도 잘 돼 있는데 지금 어린이 놀이터였었잖아요.
와. 와, 씨.
저희 지금도 기억나는데 이 놀이터랑 이 사이에 그리너리 하우스도 있어요.
예. 예. 여기 진짜 좋아요.
이게 일군 업체라서 이렇게 신경을 쓰나 하는 게 안에 보시면 네,
와. 싱크대가 있어요. 와.
아, 이 싱크대를 마련해놔.
싱크대가 있어서 여기 간단한 과일 세척하면서 가족들끼리 담소를 나누면서
네, 네,
네.
힐링하는 공간.
네, 여기서 아이들이 노는 모습.
바로 옆에는 물놀이터가 있어서 여름철에 아이들이 물에서 노는 모습 볼 수 있고 어른들은 여기서 조경을 감상하는 거죠.
네, 네,
여기는 카페다. 완전히 카페다.
카페예요.
그렇죠.
그냥 사설 카페라 해도
네, 네,
노천 카페죠. 왜냐하면 바로 앞에 테이블이 이렇게 있잖아요. 테이블에서 차 한잔하고 그런 감상이 너무 좋아요.
그렇죠. 뒤에 테이블까지.
네.
커피 팔아도 꽤 수익 올리겠는데요.
맞아요.
<laughs>
그런데 이런 명품 아파트가 지금 3억 7천에 84 타입을 살 수 있다.
네. 여기 15층 아파트예요. 그리고 지금 단지 내 view가 상당히 좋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채광이 저층이라도 채광이 다 들어옵니다. 동간거리가 상당히 넓어서 채광이 다 들어오는 아파트라 저 같으면 솔직히 저층 노리겠습니다. 지금 전세 계시는 분들은 솔직히 이 영상 꼭 보셔야 됩니다. 3억 7천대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고요.
6개월 뒤에 잔금을 치르면 돼요.
조건은 정말 좋아요.
여유가 있다.
4억 7천에서 4억 9천 가격을 3억 7천에 살 수 있고요.
네.
그것도 계약금 5%에 6개월 동안 잔금 유예가 되거든요. 정말 찬스입니다. 이거는 정말 찬스예요. 왜냐하면 지금 전세가 대비해서 얼마 높지 않거든요.
맞아요.
굉장히 매력적이죠. 왜냐하면 지금 요 바로 옆에 율하지구가 있거든요.
네.
거기가 지금 12년에서 15년 됐어요.
네.
지금 34평짜리가 현재 3억 2천에서 3억 5천을 해요.
오씨, 그러면 이거 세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이거는 새 아파트인데 실제 우리가 또 얘기 안 한 게 있는데 이 아파트에 정말 다른 아파트랑 비교할 수 없는 커뮤니티가 있어요. 수영장이에요. 우리가 사설 수영장 못지않은 거예요.
네, 봤어요.
보셨잖아요. 25m 3개 레일이 있고 유아풀도 넓게 돼 있고 그 안에 샤워 시설이나 락카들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이런 아파트 특징이 우리가 수성 동일 하이빌에서 봤거든요.
맞아요.
네.
입주인분들이 요렇게 지금 잔디광장 요렇게 거닐면서 목욕 바구니 옆에 끼고
네.
아,
바로 단지에 수영장으로 가는 거거든요.
네.
헬스장도 잘 돼 있고 그런 주민 편의 시설이 너무 잘 돼 있는 곳이에요.
네.
단지가 뚝 떨어져 있어서 타운하우스 느낌이 나는 동네예요.
아,
네.
왜냐하면 1단지, 2단지 1313세대가 딱 들어와 있는 이렇게 딱 갇힌 동네라서 수영장이 있다면 단지 내에서 생활할 수 있는 시간이 그만큼 길죠.
네. 네.
지금 여기가 최대 3억 7,800만 원까지 가능한 거고, 이 옵션 그대로 가져온 거 맞죠?
네.
에어컨 있고, 네.
지금 에어컨이 5대 있고 우리 키 큰 장이 하나 있거든요.
5대. 아, 네네네.
거기에 그리고 발코니 확장 기본으로 들어가니까.
발코니 확장 기본이고, 또 기본이고, 계약금이 5%, 잔금 유예가 6개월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네네.
우리가 수많은 신축 아파트를 가봤지만 3억 7천대 아파트 없습니다. 앞으로도 없어요.
가격은 정말 너무 좋아요. 아까 초입에 말씀드렸다시피 전세 만기 되시는 분들, 만기 도래하시는 분들은 정말 꼭 보시고 한번 상담 받아보시고 현장에 오셔서 환경이 어떤지 한번 보셔야 됩니다. 저기가 바로 뒤편에 동대구 IC가 내리는 곳이에요.
동대구 IC. 저희가 일부러 여기 왔습니다.
네.
사람들이 이쪽에 고속도로 소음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일부러 고속도로 바로 앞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지금 view가 지금 나와 있잖아요.
네.
주변에 보면 녹지 view가 이렇게 연결돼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동대구 IC가 있는데,
정말 조용해요. 깜짝 놀랐어요. 너무, 생각보다 너무 조용해서.
자 조용. 야, 아니 지금 바로 앞에 동대구 IC거든요.
새소리 나는데요. 네.
그죠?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많이 고민했을 거예요.
음.
아, 이게 소음이
맞아요.
네.
나면 어떡하냐.
음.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하이패스 톨게이트거든요.
네.
그러니까 차량들이 여기서 서행을 해야 돼요.
네.
달구벌 대로보다 훨씬 조용합니다.
제가 IC를 타고 왔거든요.
네.
IC 타면서 이렇게 내리면서 아, 저 아파트구나 하면서 봤는데 시끄럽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제가 너무 일찍 와서 제가 걸어봤다 했잖아요.
네.
걸어보니까 소음이 없더라고요. 그게 깜짝 놀랐고요. 또 단지 내에 들어왔는데 또 이렇게 또 소음이 없으니까 아, 정말 조용하다.
아,
그래서 타운하우스 같고 전원주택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진짜 현장 임장의 중요성입니다. 직접 한번 와보십시오. 동대구 IC의 톨게이트 바로 앞에 동에 소음을 한번 들어보세요. 바로 앞에 동이 창문 열고 이 정도인데 안쪽 동은 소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거기다 공기까지 좋습니다.
공기까지 좋아요. 지금 주민분이 반려견이랑 산책하고 있잖아요. 이런 게 되게 평화로워 보여요.
<laughs> 그죠?
이게 녹지 공간이 있으니까.
네. 네. 그리고 그 바로 뒤에 산이 천을산이거든요.
네.
수성구예요, 저게. 네, 바로 고산입니다, 여기가.
그렇죠. 네.
수성구랑 바로 연접돼 있어요.
네.
수성구랑 인접돼 있으니까 고모 톨게이트 타고 학원가 가기도 괜찮거든요.
음.
실제로 그렇게 간 사람이 있다고.
그렇죠. 지금 율하지구의 분들은 지금 동구에서 학교를 다니지만 여기서 버스도 다니거든요.
네. 네.
그 만산 범사까지가 15분 하면 가요.
네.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다.
그래서 네네.
고속도로 소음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진짜. 일반적인 우리 대도로변보다 더 조용합니다.
매미 소리 나요.
네, 매미 소리 들리고 샤시를 이렇게 닫으면 에어컨 소리밖에 안 들립니다.
음.
저희가 일부러 여기 보여드린 거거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푸르지오잖아요. 거실 보세요. 대형 타일이 개방감을 극대화해주고 있고요.
진짜 뽀대나죠?
예. 그 다음에 이쪽 이 대형 타일이 주방까지 다 연결돼 있거든요. 그 다음에 지금 주방이 진짜 크고 식탁 공간도 크고요. 주방 식탁 위에도 우물천장 개방감 좋고, 자, 여기가 판상형이잖아요.
네.
안방, 주방, 거실, 침실 1, 침실 2, 현관이 있는데, 자, 팬트리가 있고요.
자, 이게 공용욕실인데 푸르지오만의 특화 건식 세면대가 있어요.
푸르지오는 이제 전부 다 이제 건식 세면대를 이제 다 바꾸시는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이렇게 지금 건식 세면대를 했을 때는 사용감이 좋죠.
네.
누군가 아침에 화장실에 볼일을 보고 있을 때 이렇게 손을 씻는다거나 이럴 때 같이 들어가기는 또 뭐 하잖아요.
네.
그리고 또 그런 냄새도 있고. 근데 이제 건식 세면대가 밖에 나왔다는 거는 사용감이 그만큼 편리하죠.
사람들의 반응이 좀 어떤가요, 여기가?
네. 지금 이국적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분리가 돼 있어가지고 지금 저희가 활용하는 데다 훨씬 활용도가 높고 하니까, 그리고 들어오는데 우리가 지금 문을 닫을 수도 있지만 열어놓고 조명만 해놔도 인테리어 효과도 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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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테리어 효과도. 현관에 들어오면 바로 손을 씻어야 되는데 지금 보면 이렇게 건식으로 돼 있으니까 바로 들어가서 손을 씻으면 되고, 물이 바닥에 튀어도 여기는 타일이거든요.
그렇죠.
타일이라서 관리하기도 괜찮을 것 같고, 옆에 보면 판넬로 마감돼 있어서 굉장히 좋고, 뒤에 간접 라인 조명 무엇보다도 호텔 느낌 감성이 이게 너무 좋네요.
네.
스위치도 지금 금색으로 돼 있고요. 여기는 철저히 분리된 습식 욕실이 되겠는데 샤워부스가 이렇게 있고 코너 선반도 두 개가 있고요. 양변기가 이렇게 있으니까 구분된 공간이 너무 좋은 것 같고, 여기가 현관이 되겠는데 현관 보시면 신발장의 마감 한번 보세요. 질감이 진짜 좋거든요.
근데 요거 진짜 있어 보인다.
있어 보인다.
한번 봐요. 정면에서 한번 비춰봐. 진짜 있어 보여.
와, 진짜 있어 보인다. 맞은편에 이렇게 벽면 마감돼 있고, 자, 이게 좋은 게 팬트리입니다.
네.
팬트리 공간이 지금 입구, 그 다음 거실 이렇게 양분돼 있어서 분리돼 있어서 분리수납 가능하시고요.
네.
현관에 팬트리 있는 거 진짜 큰 장점이거든요.
좋다.
근데 이 팬트리가, 자, 여기 보시면 복도 공간에도 팬트리가 또 있는데 심지어 여기는 엄청 깊어요. 물품 보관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 바로 옆에를 보면 벽면 수납장이 또 있거든요.
네. 수납장이 깊어서 이거는 그냥 신발장이나 이런 것보다는 좀 더 큰 물건을 갖다가 넣을 때 상당히 좋죠.
네.
우리 주부들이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왜냐하면 팬트리 공간이 들어오는 현관 입구에도 있지만 거실 안쪽에도 팬트리 공간이 있고 옆에 보면 또 공간이 더 있어요.
네. 네. 네.
지금 굉장히 이 크기도 다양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돼 있어서 주부들이 가장 짐 정리하는 데 좋은 곳이죠.
네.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네네.
이런 수납 공간이 있는 거는 이 구조의 장점이 될 것 같고, 공용욕실 바로 옆에는 침실이 되겠는데 여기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있고요. 붙박이장 모서리도 이렇게 안전하게 마감을 둥글게 해서 안전성을 더해줬고, 여기서 바라보는 view가 저기 산이 보이고 동대구 IC가 바로 앞에 있는데, 자, 소음 안 들립니다.
열어볼까요?
열어보세요. 지금 동대구 IC 톨게이트인데 매미 소리만 들리고 지금 차 지나가죠.
근데 저 방음막이, 유리 방음막이 이렇게 효과가 큰가? 난 처음 알았어요. 방음벽을 통해서 소리가 다 위쪽으로 올라가 버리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나무가 또 소리를 먹잖아요.
소리가 안 나요. 그죠? 소리가 거의 없어요.
이거 저희가 방음벽 설치 전에도 왔었거든요. 그때 첫 촬영할 때.
네.
그때도 진짜 의아하게 생각했는 게 소리가 별로 안 났었어요.
네.
근데 지금 방음벽까지 설치가 돼 있으니까.
여기는 일반 도로, 대도로면보다 더 조용합니다.
네. 예, 산책하기 정말 좋고요. 또 저는 또 정말 좋아하는 게 강변 산책하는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은 정말 시원하게 강변 산책을 아침 저녁으로 할 수 있거든요.
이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자전거 한 대 사시면요, 금호강 강변 라인 자전거
<laughs> 맞아요. 그죠?
자전거 도로가 대구 시내 저기 강창까지 연결된 거
타고 운동하기 너무 좋아요. 진짜요.
네.
아시죠?
네.
여기 지나가던 길이에요.
율하체육공원에 종종 놀러 가는데 자전거 타고 운동하시는 분 많거든요.
네, 네, 맞아요.
저도 예전에 강변 옆에 살 때는 자전거 있었는데 지금은 팔았어요.
네. <laughs> 죽전 내거리 살고 계셔가지고 이런 데 살면 그런 게 좀 좋죠.
그죠? <laughs> 갈 데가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긴 두 번째 침실이 되겠고 여유로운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붙박이장이 없는 대신에 완전히 여유로운 공간이 있고 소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거실로 나와봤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톨게이트 바로 옆인 게 소리가 안 나는 거니까 더 득인데 이게 뻥view잖아요.
득이다. 더 득이에요. 네.
영구조망 아닙니까 이게?
그쵸. 연결조망이에요. 거기다가 지금 살짝 남서로 기울어져서 채광이 상당히 좋아요.
네. 아, 이 view 진짜 좋은데요? 진짜 전원주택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그죠?
네, 네.
아파트에 다양한 타입이 있고 다양한 층수가 있으니까 바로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가장 좋은 로얄 동호수를 추천해 드릴 거고, 거실 보면 어떠세요, 소장님?
거실 넓이나 또 주방이랑 연결돼서 지금 맞바람을 지금 좀 통창이 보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맞바람이 칠 수 있어서 굉장히 쾌적할 수 있고 넓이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와, 아트 월이 대형이니까 시원시원하고 이게 같은 베이지톤으로 연결돼 있으니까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대형 아트홀도 옵션 가격에 포함된 금액입니다.
아,
네, 원래는
아, 그래서 3억 7,800까지 다 되는
그렇구나.
네네.
거예요?
지금 1,600만 원대에 요 안에까지 들어가요.
타일 되게 이뻐요. 이런 타일의 문양은 되게 많이 봤는데 색상은 지금 좀 바뀐 것 같아요. 멀리서 보면 살짝 청색이 가미된 듯한데 가까이서 보니까 또 완전 아이보리고요.
요런데. 뒤에 주방 가구 색감이랑 일체감이 있죠.
색상 상당히 이쁘네요.
네.
여기는 대리석 문양으로 되어 있는데 주방이 <laughs> 굉장히 넓지 않아요, 이게?
그러네. 와, 진짜 넓다.
주방 진짜 넓어요. 84 주방 치고는 진짜 넓어요. 왜냐면 지금 8인 테이블이 들어올 수 있게 돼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주방 정말 넓게 돼 있고요. 아트 월 색상이 지금 대리석 문양이다 보니까 주방 상판 색상은 그냥 하얀색으로 그냥 갔어요.
식탁 등이 downlight로 돼 있고 루버 마감 돼 있고 우물 천장으로 돼 있으니까 확실히 좋은 것 같고, 자, 이런 에어컨 다 기본 제공해 드립니다.
네.
층수마다 가격이 다르겠지만 3억 7,800부터 하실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쪽에는 네, 키 큰 장이 있는데, 오, 이게 레일형입니다.
키 큰 장이 있고, 네네.
와, 괜찮네.
네.
이런 것들도 주부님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우리가 다양하게 많은 걸 넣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아파트가 상부장이 지금 이 창을 개방함으로써 상부장이 일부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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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그 대신에 쾌적하게 맞바람 칠 수 있게 해준 반면에 이 팬트리 공간이나 키 큰 장이 오히려 안에 공간 수납할 수 있도록 해놔서 이게 부족함이 없도록 해놓은 것 같아요.
창이 크다. 네. 그러네.
네.
장 하나보다는 창 하나가 중요하죠.
와, 창 하나 크다.
아, 그렇죠.
<laughs>
아, 그리고 이 창도 지금 개방감이 좋네요.
네, 상당히 좋다.
이렇게 뻥 뚫려져 있어요.
그렇죠. 만일에 여기 상부장이 있다고 생각하면 요즘은 조그맣게도 나오잖아요.
네.
근데 그렇다면 아무래도 이제 공기 순환하는 것도 약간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용적률 제한 때문에 앞에 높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층임에도 고층을 바라본 게 뭐 크게 뭐 이질감 있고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바람도 되게 부드럽게 불고 <laughs> 상당히 좋아요.
맞아요. 싱크볼도 지금 사각으로 광폭 싱크볼로 돼 있어서 이게 다 기본입니다. 그리고 아일랜드장의 하부장의 색감도 고급스럽게 돼 있고, 주방에서 거실을 바라봤을 때 와, 지금 view랑 내부 거실이 개방감이 극대화됐네요.
그죠? 맞아요.
와, 이거 좋다. 이 view 좋다. 이 세대 좋아요.
촬영을 고속도로 IC 소음 들려주려고 이 세대를 촬영했는데 이 세대가 좋은데요?
오히려 더 좋은데요, 이게.
그죠?
우리가 보통 저층을 별로 선호하지 않잖아요.
네.
근데 푸르지오는 이 지금 조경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정말 내 정원 같은 저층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굳이 선택의 폭을 좀 넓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양한 동호수가 있으니까 바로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 바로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는데 다용도실도 깔끔하게 지금 잘 돼 있습니다.
네.
이 정도면 넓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이 벽면 타일이 기본이라는 게 이게 참 좋은 것 같네. 여기는 안방이 되겠는데 안방도 되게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안방은 지금 현재 붙박이장이 없는 타입이에요. 붙박이장을 설치하셔도 나머지 공간들이 정말 여유롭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시는 분들은 붙박이장을 이렇게 설치하시는 걸 권합니다.
요건 원래 유상 옵션이 있었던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요거까지는 저희가 제공 안 해드리니까 여기는 장은 별도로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러기엔 너무 싸잖아요.
싸죠.
<laughs>
자, 그리고 여기는 파우더 룸이 되겠는데, 오, 파우더 룸의 상판의 폭이 되게 큽니다. 되게 넓어요.
파우더룸 옆에도 지금 데일리 옷을 갖다가 걸 수 있는 옷장이 있어요.
옷장이 있네. 상부장의 뒤편에도 예, 수납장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여기도 수납장이 있고, 이게 정말 와이드해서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하부장도 되게 잘 돼 있네. 넓게 널찍널찍하게 돼 있습니다.
역시 푸르지오는 푸르지오네요. 네.
푸르지오 이런 데 잘 돼 있어요.
정말 잘 지었네요.
그 다음에 안방 욕실인데, 공용 욕실은 건식 세면대였고요. 여기는 일반적인 안방 욕실이 되겠고, 이쪽에 아래쪽에 손잡이가 있어가지고 지문이 발생되지 않게 이렇게 상부장을 닫았다 열었다 할 수 있고, 욕조가 있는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전 세대의 청소 상태가 너무 좋아요. 우리 집이 <laughs> 아니니까 지금 슬리퍼를 신고 있는데요.
예.
지금 이런 청소 상태가 전 세대에 다 적용이 됐다 하니까 청소 상태 정말 좋고요.
네.
수전이 반짝반짝거려요. 네, 먼지가 하나 없이 주변 자연 환경도 너무 좋은데 실내 환경도 너무 쾌적하고 좋아요.
반짝반짝합니다. 진짜 쾌적해요.
그죠?
자, 저희는 84A 타입 보여드렸고 84C 타입도 짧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는데 타워형인데 와, 여기도 좋아요.
네.
여기도 view가 아까 그 집 옆집이거든요.
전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
와, 고속도로 IC 아까 저희가 소음 테스트 해드렸고요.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런데 뻥view가 있으니까 너무 좋고, 빨리 이런 좋은 집은 연락 주셔가지고 한번 집 구경해 보세요.
네.
너무 쌉니다.
타워형의 뒤쪽에 한번 보세요. 타워형이라고 해서 주방이 작지 않아요. 주방 정말 커요.
와,
주방이 주방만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와, 꺾여서 들어있다.
맞죠? 주방 정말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중앙 공간이 너무 크게 잘 돼 있고 좁질 않아요.
와.
타워형 주방이 원래 좁아야 되는데 지금 안쪽에 히든 공간을 만들어서 정말 잘 만들어 놨네요.
와, 이거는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주방 공간이 조금 분리되어 있다.
네, 정말 장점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아일랜드 상판이 있고 거실 크기 엄청 넓게 잘 빠져 있고 view가 엄청 좋아요.
네.
그래서 이 집 만약에 하시려면 빨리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위에 우물천장 루버 마감 돼 있고 냉장고 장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도 거실 아트 월에 대형 타일이 현관까지 쭉 이어져 있거든요. 이게 기본입니다.
판상보다는 타워형이 더 이뻐요.
진짜 이쁘네.
정말 이쁘게 빠졌어요.
네, 그리고 에어컨도 다 기본으로 우리가 제공해 드릴 수 있고요. 여기가 안방이 되겠고, 안방도 지금 넓게 잘 빠져 있고, 여기도 view가 지금 잘 나와 있죠. 이게 좋은 게 여기도 파우더 룸이 엄청 넓어요. 엄청 넓고, 이쪽에 보시면 옆에는 붙박이장이 있는데, 여기서 장은 아무래도 이 안방이 지금 넓게 나와 있다 보니까 붙박이장에 싸제를 좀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파우더 룸이 진짜 넓어요.
네.
그 다음에 안방 욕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쭉 나오면 와, 여기가 현관으로 가는 복도인데 여기 아트 월 벽면 보세요. 진짜 고급스럽다. 그리고 좋은 게 타워형에는 수납 공간이 좀 아쉬울 수 있는데 여기 팬트리가 있고요.
팬트리가 이쪽에.
그 다음, 네.
수납이 판상보다 타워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그러네.
아, 조금 더 넓네.
아,
거실 팬트리가 더 넓어요.
음,
맞은편에 신발장 있고, 여기 보시면 네,
팬트리 공간.
맞죠?
수납, 벽면 수납장 또 있어요.
네네. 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와, 잠시만, 여기 공용욕실 보세요.
음,
와, <laughs> 이거 더 이쁘네.
음,
와, 진짜 예쁘다 여기.
네.
판상형이랑 색감이 좀 다른.
이게 더 뽀사시하네요.
예. 와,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이거.
잘 만들었어요.
이건 인테리어 한 것 같은 느낌인데.
네. 벽면도 지금 다르고. 완전 이쁜데요, 이게?
이건 타워형입니다. 바닥도 타일로 돼 있고 샤워부스랑 양변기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맞은편에는 오! 침실인데 이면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와.
이쪽으로 예, 뻥view가 뚫려져 있고 이쪽은 단지 조경이 되겠네요.
타워형 좋은 점. 네네. 음, 네.
와.
타워형 노리십시오. 타워가
음,
오.
정말 크게 빠졌고 잘 빠졌어요. 더군다나 지금 주방 공간이 상당히 넓게 빠져 있고요.
네.
팬트리가 더 넓어요. 이쪽이 더 넓어요.
사실 많은 분들이 판상형을 선호해서 제가 판상형을 먼저 갔는데 타워형 와보니까 타워형이 굉장히 큰 매력을 가지고 있다.
네.
이거 두 번째 침실이고 여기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있는 침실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방이 타워형이 좀 더 넓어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더 넓은 것 같아요.
저희들이 사실 타워형은 사진만 찍으려고 했거든요.
네.
<laughs> 근데 막상 보니까 타워형이 더 좋은 것 같아서 타워형 영상을 담았어요.
오.
타워형 한번 꼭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네.
3억대에 5구가 아니에요.
네.
84입니다. 84에 3억대가 다시 돌아올 것 같지 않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고 결정하세요.
우리가 생각하는 타워형의 가장 단점이 뭐냐면 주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주방도 그럴 것이다 하고 왔거든요.
<laughs> 맞아요.
네.
근데 실제로 주방이 오히려 굉장히 넓은 공간을 동선을 잘 짜서
<laughs> 네.
와, 이 안쪽에 지금 또.
넓은 공간이 되고, 그래서 거실은 거실대로 넓어 보이고
네.
네.
좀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타워형이라 해가지고 선입견을 갖지 마시고 와서 보시고 선택을 하시라 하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3억 7천대 신축 아파트를 구매하시려고 하면 바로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 꼭 예약을 하셔야지만 저희가 로얄 동호수를 안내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위에 있는 연락처로 꼭 연락 주셔가지고 로얄 동호수를 빠르게 선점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